지하 나갔다.
Let it go. 뭐야?
뭐야?
피 깎여보네.
다리가 나가.
아,
어, 연료 부족. 아,
<laughs>
<laughs>
오, 차 있다, 차 있다.
차 있어, 차 있어.
차 있다, 이씨, 차 있다, 이씨.
배가 꼈다. 아,
점프해, 점프.
아, 거기 기다려, 기다려. 가고 있어요.
지하 나갔다.
Let it go. 뭐야?
뭐야?
피 깎여보네.
다리가 나가.
아,
야, 바닥을 잘 보고 뛰어야지. 아, 나 진짜.
아,
아, 다리 나갔어.
다리 기분 해야겠다, 기분 해야겠다.
지금 붕대 감고 있어요. 아, 위로 가는 게 아니라 밑으로 가는 거였어요?
어, 연료 부족. 아, 좋겠다, 씨.
<laughs>
아, 야,
별로
아,
앞에 털어야 되겠다. 야, 이 벼랑이야.
자, 보자.
아까 저기 오다가, 아, 배 탈 것.
아, 배 있었던 것 같아.
기름을 못 봤네.
아, 금방 떨어지네, 기름이.
기름이 많이 없는가 보네.
많이 없는 거 탔나봐요.
<laughs> 아, 생각도 못했네, 진짜 기름.
<laughs> 씨.
이,
진짜 혼란하다, 혼란해.
아,
아, 절벽이 왜 이리 길어. 계속 절벽인가?
기름 쳐야겠다.
아, 더워.
큰일이다. 배도 안 보인다.
구상이나 뭘 있어? 붕대나?
아, 구상 하나 있네.
저도 구상 하나 있어요. 구상 하나 먹어야 돼. 이게 온천인가봐. 물에서 막 김 올라오고 막.
아, 여기서 먹어야겠다. 여기서 먹어, 여기서.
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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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아파요.
아, 나 죽을 것 같아, 씨.
<laughs>
아, 안 돼.
우리 지금, <laughs>
아, 나 죽을 것 같아. 나 구상 없으면 죽어. 구상 없으면, 붕대 없으면 나 죽어. 구상 붕대 없으면 나 죽어.
붕대는 있어요. 붕대는 있어요. 붕대는 있어.
나 좀, 야, 나 좀, 나 죽으면 살려주고 붕대 좀 주워.
붕대 있어, 붕대.
구상이 나왔구나.
안 죽어, 형이 안 죽어. 안 죽어. <laughs> 어디가, 어디가. 에이, 어디가.
어디가?
어,
<laughs> 원래 살려야겠는데?
내가 형이 에너지 드링크 하나 던졌어요, 일단.
예.
먹어, 먹어, 먹어. 먹어야 돼, 먹어야 돼.
<laughs> 어떻게 그 다음에.
이거 우리 살 수 있는 거 맞아?
<laughs> 나 붕대 좀 놔둬. <laughs>
뭐 먹을 거 없어, 먹을 거?
나 붕대 있다, 이야. 잠깐만, 오늘 가야 될 것 같은데.
예, 데킥도 갖고 와요, 데킥.
아, 드링크 있다, 여기.
지금 택시 문제가 아닌 것 같다.
대기미자.
<laughs>
<laughs>
나 무거워, 나 무거워.
뛰어, 뛰어, 뛰어.
여기 앞에 집 팔아야 돼. 집 팔고 피라도 좀 빼고.
드링크 없어요, 드링크? 왜, 피가 계속 단디?
자기장 바뀐 게 돼.
내가 드링크,
아니, 너, 아니, 뭐 없어요, 드링크?
차 주워야겠다, 차. 차 주워야 돼, 차. 우리 차 주워야 돼.
아, 깨끗하네, 깨끗해.
우리 이거 구상이나 뭐 파밍하고 일단 그걸 좀 채워야겠다.
아,
이제 더 아파, 더 아파. 차 찾아야 돼, 차.
아씨.
구상, 구상.
마을에 차 없냐?
구상. 없어, 없어. 구상 없어.
오고 있어요, 지금?
왜, 나 죽어. 구상 남는 거 없죠, 지금.
나 붕대.
곧 죽어, 곧 죽어, 곧 죽어.
4개.
나도 4개밖에 없는데? 죽었는데, 이거?
아니, 나 4개.
구상이 없어. 구상 하나만 딱 먹고 뛰면 쓰겄구만.
길로 뛰어야 돼, 길로. 차 있어야 돼, 차. 로즈그린 차 찾아, 차 찾아.
차. 오케이.
나 죽어, 나 죽어.
아, 너무 아픈 자기장이다, 이거.
이제 붕대도 없어, 이제 붕대도 없어. 아.
이리 와, 이리 와, 붕대 줄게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네 개, 네 개, 뭐, 네 개, 네 개, 네 개.
네 개라도, 네 개라도.
아, 네 개 쫓아간다.
아, 왠지 밖에서 사망하였습니다. 다다닥 될 것 같은데.
29명 남았어, 29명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, 차인가, 이거? 오, 차 있다, 차 있다.
차 있어, 차 있어.
차 있다, 이씨, 차 있다, 이씨.
오, 씨.
오.
빨리, 빨리. 걸어가면서 운전해야 돼.
아, 너,
근데 이거 차 타도 문제 아니야, 지금?
누가 붕대 있는, 붕대.
더.
나는 피 채우고 바꿔줘야
빨핑, 빨핑 쪽으로, 빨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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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핑으로 가. 빨핑, 빨핑으로 가.
어.
붕대 채우고 바꿔줘야겠네.
안 돼!
부딪히면 안 돼. 부딪히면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.
부딪히면 안 돼.
<laughs>
안 돼! 무슨.
바꿔줄게, 바꿔줄게.
예, 바꿔, 바꿔.
바꿔, 바꿔, 바꿔.
내가 할게, 바꿔봐.
안 타죠? 어.
어, 살았어.
이제 붕대 없어, 이제 붕대 없어.
아예 들어가게. 아, 계속 줄구나.
이거 우리 내려도 싸우기가 힘든 거 아니야, 이제?
야,
피가 없어서?
여기 들어가갖고.
야, 어디로, 와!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와!
어,
안 돼, 나 죽어!
아, 다시.
나 죽어! 이건 산 것도 죽은 것도 아니야, 이거는. 이건 산 거야, 죽은 거야, 이거는.
아, 가 있겠지, 여기.
야, 이 차, 어, 차,
오, 아, 아.
아, 야, 저 새끼는 뭐요. 총 몇 발 쏘고 3명 죽인 거야, 지금.
야, 그건 차템이야, 차템.
어.
차템 늘었어.
<laughs> 아.
오늘 하루 쉬고 잡다 아니 며칠 더 쉬고 잡다 월화수목.